아우, 또 갑자기 권혁수가 얄밉다.
뭐, 보통은 이제 매콤한 그런 느낌이 나야 되는데 된장국 향도 나고 아, 향으로는
음, 그렇지. 어? 맵지 않아.
아, 싱싱함이 느껴졌어요.
맵진 않은데 약간 좀 고소하고.
아, 이래서 어디서도 먹을 수 없다고 했구나. 이게 뭔가 해산물의 시원한 국물이면서도 뭔가 청국장도 아니고 된장도 아닌데 고소하고 맛있는데 되게 깊고 되게 진하고.
음, 약간 좀 찌개 같아.
네.
감자탕 국물 느낌이었어.
어, 어, 나도 감자탕 생각했는데.
오.
감자탕 국물.
아니에요, 아니에요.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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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땡.
아니야?
You're mine. 넌 내 거다.
드세요.
음.
버섯도 한 입.
음.
낙지 향을 제대로 느껴요. 착 이 낙지의 텍스처는 오징어랑 또 다르고 한치랑 또 다르고 뭔가 오동통통통통통통 통통한 맛.
음. 음. 그냥 부드럽고 그리고 푹신푹신하고 땡글땡글하고 그리고 입에서 뭔가 I like me gusta.
음! 그 무슨 말이죠?
한국 노래도 있잖아요. Me gustas tú, me gustas tú,
뚜 뚜 좋아해요.
Gustas tú, 뚜두뚜.
그게 그거구나.
me gustas tú, 뚜뚜루뚜뚜루뚜.
Me gusta tú, 뚜뚜루 맛있어요.
맛있어요, 요요, indeed.